<clears throat> 흰 옷이 좋아. 와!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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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팬아트 맞아요? 야, 솔직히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야, 우와, 씨 지리는데? 이거 가리니까 더 지리는데? 야, 와, 와, 씨. 보이는데?
화이트데이라고 흰 사탕.
어허, 어허, 어, 사탕 아니에요.
와.
아니, 이게 그냥 볼 때랑 이 내부가 상상이 된다 해야 되나?
그리신 분 진짜 순수하시다.
저는 근데 이런 게 진짜 진짜 최고의 변태 새끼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이게 머릿속의 상상력을 건드리는 게 저는 정말로 진짜 변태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이 머릿속에 다 그려진다.
그리고 이제 배운 변태라고 하죠.
와, 늑죽 탱크.
네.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. 노출로서 야하면 안 돼.
분이라도 나도 보여줘.
사람의 상상력을 자극해서 어, 이게 그 사람이 어, 어, 나 내가 내가 이 생각을 하다니, 내가 이런 이런 망측한 생각을 하다니, 아, 내 머리는 타락했나?
방금 발언 그스그스한 같아요.
아, 내가 요즘에 너무 자극적인 걸 많이 봤나? 줄여야 되나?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게 저는 진짜로 이제 골퍼를 잘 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. 아, 나? 내가 왜 나를 가르치냐고.
이분은 도태되지 않으셨네.
너네지. 나는 그런 생각 안 해봤어. 죄송한데 저는 저는 아니 잠깐만 상상해봐. <laughs> 잠깐만 상상해보는 중. 내가 어땠지? 하고. 그러니까 절대로 이거를로 뭔가를 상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전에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 그런 거를 조금 지금 분석하는 중이랄까.
리제씨 흰
예, 분석 중이니까 조용히 해주세요. 음. 오, 어, 좋은데?
별 다를 바 없어서 고민 중이네.
<laughs> 어, 좋은데? 어. <laughs>
정부여 대신에 기토미 탑툰 끼워 나오신 분 그런 말 하니 신뢰도가 팍 떨어지네요.
어. <laughs> 어, 좋은데.
혓바닥이 길어지면 이미 속으로 찔린 거란다 받아들여.
<laughs> 어. 증명사진. 에? 아, 잠시만. 이게 어떻게 증명사진이에요? <laughs> 개멍청하게 생겼어. <laughs> 아니, 개멍청하게 생겼네, 진짜.
아, 근데 내가 좀 덜 멍청한데? 이 정도면은 난 나쁘지 않은데?
능지 도태된 거 벌써 크크크크.
아, 능지 도태. 야! 이거는 능지 도태가 아니야. 이거는 머리가 좀 많은 발전을 이룬 거지. 이건 오히려 도태가 아니라 발전이에요, 발전.
머리 크기는 발전했는데 뇌는 도태된 것 같네요.
나 머리 제일 작아. 저기요, 죄송한데 제가 제가 스텔라이브에서 비율 최고봉이거든요?
재수가 입에서 나오.
제가 제일 모델 비율에 머리도 제일 작고 어깨 큰 것도 맞긴 한데 그래도 머리도 제일 작다고.
머리 두 개만 과성장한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거 너무 멍청해 보여서 열받는데?
모데 가이저 비율이요.
근데 얘보다는 좀 덜 멍청한 것 같은데? 나쁘지 않은데?
머리 작은 만큼 뇌도 좁아.
어? 아, 이거 아니잖아. 아, 나 진짜 또 보네. <laughs> 아씨, 열받아. 아, 나 헷갈려가지고 다시 튼 거 열받네.
짱돌이라 머리도 제일 단단할 듯.